무슨 말 해야될지 모르겠어요. 대체 무슨 얘기 해야돼요? 이성과 대화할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머리가 하얘졌던 적 있나요? 그 순간 대체 무슨 이야기를 해야 매력적으로 보일까라는 생각에 답답했던 경험이 있다면 오늘 영상이 딱입니다. 스몰토크는 단순히 대화를 넘어 상대방에게 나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인데요. 그런데 막상 스몰토크를 하려고 하면 어색해지거나 단순한 질문만 하다가 대화가 끊긴 적 많으시죠? 오늘은 이성과의 대화에서 첫 마디부터 상대방을 확 끌어당기고 감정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한번 배워두면 이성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대인관계에서 자연스럽게 대화의 흐름을 이끌어 나가는 매력적이고 말 잘하는 여러분이 되어 있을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첫인상을 살리는 접근 방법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첫 마디는 편안하게. 상대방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는 첫 마디가 중요해요. 근데 그 말 한마디 떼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죠. 어색하잖아요. 그럴 땐 상대방과 내가 공유하고 있는 환경을 활용해서 대화를 시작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함께 있는 공간이 될 수도 있고 그날의 날씨, 교통 상황, 사건이 될 수도 있죠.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쵸? 와, 여기 음식점 분위기 너무 좋네요. 원래 알던 곳이에요? 오늘 금요일 저녁이라 지하철에 사람 많았을 것 같은데 괜찮으셨어요? 첫인상으로 삼 초 만에 호감이 결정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것처럼 대화를 시작하는, 대화를 여는 첫마디, 초반 대화 분위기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두 번째로 상대방의 관심사 중심으로 대화를 해보는 거예요. 질문을 할 땐 열린 질문으로, 대답은 우호적으로. 초반에는 상대방이 흥미를 느끼는 관심사 위주로 질문을 하고 대화를 해보세요. 그런데 질문을 할 때는 열린 질문으로 해야 돼요. 상대방이 네, 아니요로만 대답을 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니라 구구절절 대답해야 하는 질문이 열린 질문이에요. 예를 들면 식사하셨어요? 강아지 키우세요? 이런 네, 아니요로 대답이 끝날 수 있는 질문이 아닌 요즘 관심 있는 취미나 활동 어떤 거 있으세요? 밤에 자기 전에는 보통 뭐 하다 주무세요? 이런 질문들이 있겠죠. 대답을 할 때 저는 뭐뭐해요. 저는 뭐뭐를 좋아해요. 이렇게 풍성하게 대답할 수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상대방의 대답을 자연스럽게 이어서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상대방이 이런 질문에 대해 대답을 하면 칭찬을 곁들여서 긍정적으로 호응해주세요. 우와, 운동 열심히 하시는구나. 몸 좋으시겠다. 오, 저도 그거 해보고 싶었는데 와, 멋있다. 어때요? 재밌어요? 와, 자기관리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 역시. 상대방 입장에서 내가 상대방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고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느끼면 마음이 열리고 경계가 풀어져서 훨씬 편안하게 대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 사람이 날 좋은 사람으로 보고 있다는 확신이 들면 마음이 안심이 되잖아요. 우리가 긴장하는 이유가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볼지, 어떻게 평가할지 신경 쓰느라 그런 이유도 있으니까요. 세 번째로 감정을 이끌어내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기분 좋은 감정을 자극하자.
상대방의 긍정적인 감정을 마구 이끌어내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 좋아할 만한 것, 관심 있는 것, 좋은 기억과 관련된 질문을 하면 좋아요. 가장 좋았고 기억에 남는 여행지 있으세요? 뭐 할 때 가장 행복하세요? 어릴 때부터 꾸준히 좋아하던 거 있으셨어요? 와, 강아지 좋아하시나 봐요. 강아지 어떤 점이 그렇게 좋아요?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거에 대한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면 당연히 내가 좋아하는 것을 떠올릴 수밖에 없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떠올리면 기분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사람의 뇌는 착각을 잘하기 때문에 내가 기분 좋은 것을 떠올려서 기분이 좋구나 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이 사람이 좋아서, 이 사람과의 대화가 즐거워서 내가 기분이 좋구나 라고 판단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대답한 말에 대해 공감 표현을 잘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어, 저는 강아지가 애정 표현을 잘해줘서 좋더라고요 라고 대답했다면, 아 그쵸, 강아지는 사람을 참 있는 그대로 좋아해주는 게 특별함인 것 같아요. 저는 혼자 살아서 강아지 못 키우는데 강아지 키운다고 하시니까 너무 부럽네요 라는 식으로 상대방의 감정을 공감해주면서 가능하다면 그 감정을 더 깊이 있게 파고드는 대화로 이어나간다면 상대방과 교감과 라포를 빠르게 형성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유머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적당하게 웃기자. 상대방이 나에게 호감을 느끼기 위해선 좋은 기분이 들게 해야 된다고 했죠. 뇌가 내가 좋아서 그렇다고 착각을 하니까요. 그래서 함께하는 대화, 분위기가 즐겁고 자꾸 웃음이 나면 더더욱 매력을 잘 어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상대방을 적당하게 웃겨주는 것도 필요해요. 가벼운 농담이나 상황에 맞는 유머를 조금씩 던져보세요. 근데 이거는 유머 감각이 기본적으로 좀 있어야 돼요. 잘못했다가는 오히려 분위기를 더 민망하고 싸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나 스스로 유머 감각에 자신이 있다, 검증됐다 하시는 분들만 시도하시길 바랍니다. 어설프게 유머 던졌다? 오히려 깨요. 제가 최근에 어떤 분이 저를 소개받기 위해서 오 년을 솔로로 기다렸다고 하셔서 그 진심에 감동받아서 소개를 받았거든요. 외모도 훈훈하고 스펙도 진짜 좋으셨어요. 음식점도 최고급으로 준비하시고. 근데 이분이 개그 욕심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중간중간에 저를 웃기려고 애쓰는 모습들이 보였어요. 일부러 사투리를 쓴다든지. 저는 알아요. 이분이 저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느라 그랬다는 거. 머리로는 알지만 재밌지가 않아서 오히려 호감이 떨어지더라고요. 아마 그분도 긴장하셔서 더 그러셨겠죠? 그리고 꼭 웃길 필요가 없어요. 유머가 아니더라도 긍정적인 말, 긍정적인 피드백, 말투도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게 하거든요. 그런 적 있지 않아요? 누군가의 따뜻한 말, 긍정적인 말 한마디에 마음이 뭉클해지고 사르르 녹고 미소가 띄어졌던 적. 저는 많은데. 이런 말이 있겠죠. 오늘 날씨도 추운데 멀리까지 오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해요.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인상 좋고 분위기도 좋으신데요? 이런 따뜻하고 긍정적인 말을 할 때에는 당연히 말투나 목소리 톤도 따뜻하고 부드러워야겠죠? 오늘 날씨도 추운데 멀리까지 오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해요.
사진보다 뭐 실물이 훨씬 인상도 좋고 분위기도 좋으신데요? 전혀 따뜻하고 긍정적으로 느껴지지 않잖아요. 다섯 번째로 자기를 매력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자신감과 신비감을 섞어라. 연애 컨텐츠 많이 보시는 분들은 프레임이라는 개념에 대해 아실 거예요. 프레임을 설명하자면 복잡할 수 있는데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상대방이 생각하는 나의 가치예요. 외모나 스펙 같은 객관적인 가치일 수도 있고 자존감, 자신감과 같은 심리적 가치일 수도 있어요. 프레임이 높다는 것은 왠지 모르게 함부로 대하면 안 될 것 같은, 존중해야 할 것 같은, 뭔가 나보다 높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내가 외모, 스펙 같은 객관적 가치에 자신이 없다. 상대방이 이런 부분에서 나보다 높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면 이 프레임이라도 제대로 갖춰서 발휘하면 얼마든지 상대방에게 매력을 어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자존감과 자신감을 어떻게 발휘하냐? 여러분이 평소에 자신 있어 하는 것과 관련된 소재로 대화를 해보는 거예요. 내 직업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러닝이라든지 투자라든지 우리 그런 거 하나쯤은 있을 거잖아요. 없다고요? 그럼 반성하셔야 돼요. 없으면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봐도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만큼 그 분야에 있어서는 알고 있는 게 많을 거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신나서 얘기하면 그만큼 열정적이고 자신감 있어 보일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고 자신감 있는 주제는 내가 이성으로서 매력적으로 보일 만한 주제로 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남자 입장에서 여자한테 군대 얘기한다든지 게임 얘기를 하면 매력 있어 보이지 않겠지만 경제력을 보여줄 수 있는 투자나 남성미를 어필할 수 있는 운동이나 다정함을 보여줄 수 있는 요리 같은 것들도 있겠죠. 아, 그래서 저는 요즘 요리에 완전 빠졌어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파스타 만들려고 실험 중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치고 빠지는 겁니다. 나 혼자 내 얘기에 빠져서 너무 많은 정보를 다 알려주어서는 안 돼요. 상대방이 내 얘기가 더 궁금하고 알고 싶고 호기심이 생기게 해야 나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싶고 질문도 하고 또 만나고 싶어지고 자꾸 생각날 거잖아요. 그리고 상대방이 행여 질문을 하더라도 너무 다 대답해주기보단 어 그건 나중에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너무 제 얘기만 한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밀어내면서 바로 상대방에게 내 이야기와 관련된 질문을 하는 거죠. 지연님은 파스타 좋아하세요? 여섯 번째로 대화를 심화시키는 거예요. 가볍게 시작해서 점점 깊이 있게. 서로 간의 긴장감이 누그러들고 좀 편해졌다, 대화가 이제 좀 자연스러워졌다 싶으면 이제는 상대방의 본질을 건드려야 합니다. 계속 가벼운 대화만 나누면 관계가 절대 깊어지고 발전할 수 없어요. 더 깊은 속 얘기를 꺼내도록 해야 돼요. 상대방의 가치관이나 꿈, 삶의 목표에 대해 물어보세요. 이런 깊이 있는 질문을 할 때에는 앞에 상대방의 이름을 붙여주면 더 상대방의 마음에 깊이 있게 와닿을 수 있어요. 이름 꼭 불러주세요. 지연님은 올해 목표했던 거 있어요? 지연님은 언제 이 사람이 날 정말 사랑한다고 느껴요? 지연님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제일 힘들었던 때가 언제예요? 이런 질문들에 상대방은 자신의 가치관, 삶, 감정에 대해서 조금은 깊이 있게 대답할 거예요. 이때가 중요해요.
상대방의 이러한 대답을 그냥 흘려보내면 절대 안 돼요. 상대방이 자신의 깊은 속 얘기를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한 발 더 다가왔다는 신호거든요. 절대 놓치지 말고 잘 호응해주고 반응해줘야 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잘 읽어주고 공감을 잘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아, 그때 진짜 너무 힘들었죠 라고 했다면 어, 그랬구나. 지연님한테는 또래분들보다 성숙한 분위기가 많이 느껴지는데 그런 시간들을 잘 극복해왔기 때문에 그런가 봐요. 멋있다. 어때요? 마음에 확 꽂히지 않아요? 일곱 번째로 대화 마무리도 매력적으로 하는 거예요. 다음 대화와 만남을 기대하게. 대화가 마무리될 때쯤 다음 만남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주세요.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어, 지연님이랑 이야기하니까 시간이 금방 가네요. 다음에 더 이어서 이야기 나누면 좋겠어요. 그리고 상대방을 특별하고 긍정적인 존재로 띄워주는 말도 곁들여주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 너무 재밌었어요. 지연님이랑 저랑 은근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아, 오늘 주말이라 집에서 잠이나 푹 자려고 했는데 지연님 만나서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오랜만에 제대로 힐링했네요. 감사해요. 그럼 상대방은 이미 머릿속으로 자연스럽게 다음이라는 가능성을 염두하게 됩니다. 주입이죠, 주입. 그리고 마지막에 한 번 더 주입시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쁘게 웃으면서 상대방의 감정을 긍정적으로 주입시키세요. 저만 이렇게 즐거웠던 거 아니죠? 지연님 덕분에 진짜 좋은 시간이었어요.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이어서 이야기 나눠요. 다음에 또 봐요. 라는 말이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총 일곱 단계만 잘 수행했다면 다음 약속 무조건 잡힙니다. 말한 즉시 그 자리에서 다음 약속 잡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버스 타자마자 연락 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해보세요. 무조건입니다. 스몰토크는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과 감정을 공유하고 연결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렇게 상대방의 감정을 공감하고 경험을 존중해주고 자신감 있는 대화법은 절대 계속해서 꾸며낼 수 없다는 거예요. 대화 기술을 익히기 전에 이런 태도를 먼저 갖춰야 돼요. 이러한 공감 능력, 진심, 성숙함, 자존감을 근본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꾸준히 발휘될 수 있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사 몇 마디로 언제까지 그 사람 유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매력은 여러분의 성숙하고 따뜻한 내면에서 나오는 거예요. 단순히 말을 잘하기 위해서 애쓰기보단 내가 얼마나 진심으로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지, 얼마나 나다운 모습으로 대화에 임할 수 있는지부터 점검해보세요. 상대방과 약속을 잡고 스몰토크를 하기 전에 이 사람에 대해서 먼저 파악하고 싶다면, 그래서 제대로 공략해보고 싶다면 뇌 유형으로 알아보는 이성 공략법 영상을 참고해보세요. 러브커넥트 유지연은 언제나 여러분의 성숙한 연애와 사랑을 돕는 거 아시죠? 이상 러브커넥트 유지연이었습니다.